이상한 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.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야, 제목이 개발자 하지 말라. 내가 보기에는 아, 옛날부터 했잖아. 안 되면 개발자 이, 이 바닥에서 개, 개발자 안 하면 좋다고. 니네들이 개발 옛날에는 이 얘기를 왜 했냐? 옛날 이제 얼마 전까지만 해도 폐 자르니 하고 우리 큰애가 대학 들어갈 때 어떻게 했냐면 개발자 하지 말라는 얘기야. 개발자 하지 말라는 얘기. 폐 자르고 막 그 얘기 있잖아. 옛날에 폐 자르고 중리산이 해갖고 그, 그 뭐야 그 입시에서 제일 안 좋은 과가 컴퓨터 공학과였어. 정말 내가 보기에는 컴퓨터 공학과가 제일 안 좋고 제일 거지 같고 그래갖고 그 입시 점수 있잖아. 거기서 제일 안 좋은 과였어. 근데 갑자기 텔레비에서 이상한 짓거리 하고 뭐 어쩌니 저쩌니 하고 뭐 하더니 갑자기 그 컴공과가 쭉 올라가더라. 그러더니 텔레비 맨날 하잖아. 연봉이 뭐 얼마고 뭐 대기업 어디 갔는데 뭐 서로 모셔갈라 그러고 난리 치잖아. 그런 거 휘어와서 또 애들이 또 훅 오는 것 같아. 내가 보기에는 개발자 되겠다고 훅 오는 것 같은데. 내가 누누이 얘기잖아. 개발자 그러니까 백 명이 있으면 그 아니 그러니까 열 명이 있으면 그 중에 열 명이 학원에서 내가 보기에 학원에서 열 명이 있으면 니네 보잖아. 열 명이 있으면 그 중에 취업하는 애 한둘이고 하다 마는 애들도 어마어마하고 끝까지 못 듣고 그냥 포기하는 애도 많고 하면 내가 보기엔 취업하는 애 한둘이고 그 한둘조차도 들어가서 이제 버티니 많이 하고 이제 어저께도 이거 줬잖아. 그 아저씨처럼 이상한 소리 해갖고 뭐 그 잘리니 많이 하고 이러, 이러고 있더라고. 아니다 싶으면 하지 마. 내가 보기엔 그래. 어, 내가 보기에는 괜히 분위기에 편성돼서 또 분위기 안 좋은 얘기 또 하나 하잖아. 개발자 잘린다 어떤 얘기 막 하잖아. 나 존나 웃긴 게 저번에 신문기사 읽고 보니까 저번에 댓글도 이렇게 봤거든. 그거 뭐더라? 어, 뭐 에스엔에스로 오늘 퇴사 오늘 퇴사 통보받았다 뭐 이거 신문기사 나오고 그랬잖아. 그래서 개발자 뭐 퇴사당했다는데 걔는 잘릴만 하더만. 왜 그러냐면은 어, 그 뭐야 그, 그 댓글이 보면 걔네 팀이 이십억인가 삼십억이 들어갔대. 근데 매출이 그 큰 회사잖아. 거기 이름이 뭐더라? 뭐, 뭐 쿠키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잖아. 이삼십억이 들어갔는데 어, 매출이 백오십만 원이래. 그러면 왜 사장이 볼 때 이 큰 여러 파트가 있는데 그 파트 잘리는 거 당연하지. 근데 거기 백억이 나서 그 버틴다고 해갖고 개발자라, 개발자인데 마인드 자체가 뭐냐면 걔네 다른 데 가면 돼. 다른 데 일자리 많거든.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는 그렇게 흔들리는 애들 있잖아. <laughs> 정말 내가 보기에는 내가 옛날에 영상도 찍어서 사오십에 뭐 할 일 없으면 뭐 사십인가 삼십에 할 일 없으면 왜냐면 그때 너무 답답한 일이 많았거든. 내가 답답한 게 아니라 사람들 보면 뭐 자살하고 뭐 먹고 사는 거 없어갖고 어쩌고 저쩌고 그런 뉴스를 많이 보게 됐어 그때. 그래서 없으면 개발자하고 그 죽는 마인드로 잠은 자지 않고 공부하면 공부하면 개발자 될 수 있다. 그럼 개발자 되면 먹고 살거든. 그래서 내가 그때 그런 얘기를 했어. 그러고 공부하고 세상이 바뀌고 지금도 지금 내가 그런 생각이 안 드는 게 뭐냐면 자기 상, 내 적성에 안 맞고 안 된다 싶으면 이거 안 해도 돼. 내가 보기엔 그래. 그러니까 그거를 안 되는 거를 막 한다고 끼역끼역끼역 꾸역꾸역 하고 있는 애들이 있어. 꾸역꾸역 하다가 지도 병신되고 거기 있는 애들도 다 병신되고 서로 서로 안 좋은 거지. 그거 개발자 하지 마. 그리고 니네들이 개발자 안 하면 난 진짜 좋아. 왜 좋냐? 지금도 좋아. 왜 좋냐면 니네가 내가 그랬잖아. 여기 초급 이만큼 있고 이게 아저씨들이 있어. 프로젝트 가면 다 그래. 중간이 없어. 왜 그런지 알아? 여기 초급은 학원에서 밀려나온 애 꿈과 희망을 갖고 막 오는 애들이 이만큼 있어. 근데 이게 다 그만두지. 다 그만둬. 전부 다 그만둬. 그러니까 웬만한 생각 갖고는 개발자 못해. 그러니까 아직 그만둬. 오늘 왜 문득 그 생각이 들었냐면 아들이 우리 아들이 아이씨 용돈 붙여줬어. 용돈. 야, 이 아저씨 나이가 그 정도야. 아들이 아들이 지금 뭐하냐? 어, 한 놈은 내가 했잖아. 그 기숙 노가다 들어간다고. 기숙 노가다 했고 군대가 팔월인가 있는데 한 오, 육 개월이 남았는데 우리 와이프가 지랄을 했거든. 뭐라고 지랄을 했냐면 왜 노가다를 뛰느냐. 개발 가르쳐 줬는데. 그러면은 아빠도 옆에 있고 뭐 개발 알바를 받아도 보통 꿈과 같은 얘기지. 웬만큼 해갖고는 <laughs> 개발 알바 못 받거든. 그걸 하지 집에서 쉬지. 거 노가다 뛰고 하냐고 막 그래. 작은 애는 뭐 하고 있냐. 그것도 계속 홍콩 갔어. 근데 그 주말에 알바를 뛰어. 백오십에서 이백만 원까지 봐. 주말 알바만 해서 금토일만 딱 해갖고. 그러고 그거 지 맘대로 쓰고 있고 큰아들도 지금 노가다 뛰는데 사백에서 오백 사이야. 그게 뭐 야근 다 하고. 왜 그러냐면 기숙 노가다더라고. 기숙사 거기 약간 산골에 처박혀 있다고 저번에 물건 그 춥다 그래갖고 그 부모 마음에 춥다 그러니까 뭐 뜨뜻한 거 뭐 이런 거 옷하고 이불하고 뭐 난방 텐트하고 막 이렇게 사주지. 부모 마음이 그래. 하여튼 사다 줬는데 주면서 가는데 지 뭐 할 일 없다는 거하고 시골이라도 구멍가게 갈라도 한참 가야지 뭐 그 편의점 있다 그러더라고. 그러니까 뭐 하겠어. 야근 있으면 다 야근한데, 그리고 특근 있으면 하고, 주말에도 그냥 손 들어서 뭐 어떻게 하면 또 주말도 하나 봐. 주말도 뭐 하루 해서 나오기도 힘들고 그러니까는 그냥 거기서 그냥 일하면 돈 주는 게 왜 안 하냐면서 그러면서 그거 하더라고. 그래서 얼마나 받냐 그랬더니 사백에서 오백 사이 받는데. 그 얘기 듣고 요번에 그 십오 일치 일했는데 꽤 받았더라고. 그랬더니 아빠하고 엄마 그거 아빠 엄마 그거 하세요 그러더라고. 그 빠, 빤수 엄마 엄마가 갈궜지. 첫 월급 타면은 빤수라도 하, 사라고 돈 드리는 거다 그랬더니 올라오기는 좀 그 머니까 시골 같은데 짱 박혀서 숙식 노가다니까 돈을 붙여줬더라고. 그래서 꽤 많이 붙여줬어. 그래갖고 아, 내가 리얼포스, 리얼포스 키보드 줬잖아. 아, 그래요? 그럼 할 얘기도 진짜 많아. 씨. 야, 이거 개발자 그 채널이잖아. 근데 최고로 인기 많은 영상 뭔지 아냐? 내가 옛날 키보드 그 많이 해놨잖아. 이런 키보드, 해피해킹 키보드, 무슨 키보드, 키보드가 어쩌니 저쩌니 도색하는 거 얘기 이렇게 했어. 야, 씨발, 그게 일 등이다? 그리고 거기 아직도 댓글 달려. 키보드 있는데 혹시 도색 안 해주시겠어요? 저 도색 못하는데, 아, 씨발, 키보드 도색하고 그랬거든, 해피해킹에. 근데 그거, 그거 일 등이야, 영상. 아이씨, 개발. 여하튼, 내가 이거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. 여하튼. 아, 또 뭔 얘기가 이렇게 됐지? 아, 개발자 하지 말라고. 그러면서 사백에서 오백 사이 받아. 니네, 내가 또 유튜버를 요새 보잖아. 유튜버를 보는데 애들 행복하게 살더라고. 어떻게 했냐면 딱 두 개만 포기하면 되더라고. 결혼하고 뭐더라? 결혼하고 뭐지? 어, 아, 결혼하고 집만 포기하면 그렇게 돈을 벌어. 그래서 해외나 이런 데 막 놀아. 흥청망청 놀아. 진짜 행복하게 살아. 그러다가 없으면 또 그렇게 버는 거야. 그러다가 뭐 유튜버 했는데 대박 나면 되고 대박 안 나면 그러고 사는 거야. 행복하게. 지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. 오씨, 개발자 할 필요 없더라고. 딱 두 개만 포기하면 돼. 결혼하고, 어, 뭐지? 결혼하고, 어, 결혼하고 집만 포기하면 정말 행복하게 살더라고. 왜 그러냐면 옛날 내 때는 그게 힘들었어. 왜 힘들었냐면 나도 노가다 뛰고 다 해봤거든. 나도 젊었을 때는 우리는 이런 개발 이런 게 없었거든, 많이. 그래서 노가다도 뛰고 했는데 그렇게 행복하게 살았는데 요새 많이 올랐잖아. 아들 보니까 야, 니네 그 숙식료가 사백에서 오백이고 저 그놈은 뭐 최저 급여인가 그거를 밑으로 주면 안 되는데 그 정도 받는데 그래서 금토일 삼 일을 일해. 그런데 좀 빡세게 하지. 밤에 야, 심야 편의점하고 낮에는 그 쭈꾸미집 가서 배달할 그 서빙하는 알바를 하는 거야. 그걸 삼 일 하는 거야. 편하다는 거지. 편하진 않지. 힘든데 삼 일 딱 하고 나머지 노는 거지. 지 맨날 저기 지금 소리 지르고 있고 아 하고 게임하고 놀고 친구랑 술 먹으러 가고 그래. 삼 일에서 백오십에서 이백 사이 받아. 야, 대학생 급여가 용돈이 백오십. 나는 그렇게 못 주고, 야, 그렇게 어떻게 주냐. 백오십에서 이백이야. 그 큰아들은 그렇게 빡세게 했더니 사백에서 오백이고. 그걸 보면서 느꼈지. 힘들게 개발하는데 이번에도 힘들더라고. 빵형님이 갈구기 이전에 <laughs> 내가 지금 공부를 하고 있거든. 그래서 지금 그 네트워크 세팅하고 서버 구축하고 지금 파이썬 갖고 지금 하는 아이템, 그 저번에 음성 인식, 그러니까 영상하고 그쪽 하려고 하다가 또 더 재밌는 거 있더라고. 저번에 보니까 아주 재밌는 게 있어. 그걸 또 하는데 아우, 파이썬을 또 하려고 그러니까 또 눈도 뻑뻑거리고 글도 안 보고 이렇게 파이썬 이게 있는 그 이걸 이렇게 공부를 하다가 눈이 뻑뻑해갖고 탁 옆에 돌려갖고 딴짓거리하고 놀러 갔다 오고 눈도 안 보이고 힘도 들고 뭔 소리인지 잘 몰라 이러고 있더라고 내가.
아이씨, 이 나이에 이러고 있어, 이러고. 이 나이에, 이 나이에. 이 나이에 아들이 용돈 주는 거 보고 아이고 행복해라 그러고 아빠 뭐 쓰세요 하고 툭 주는 거야. 꽤 많이 줬어. 그래서 리얼포스, 요번에 리얼포스 자랑질하는 거야, 자랑질. 리얼포스 알쓰리 살까 했는데 알쓰리는 아 디자인이 영 마음에 안 들어. 그래갖고 블루투스에서 좋긴 좋은데 그래서 알투로 해갖고 이번에 하나 직구로 구매했거든. 리얼포스 키보드, 리얼포스 키보드. 아, 뭐 또, 또 샜네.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데 옛날에는 그 너무 그런 암울한 세상에서 너무 개발자를 거지같이 보는데 애들이 옆에 댓글 그, 그 짤, 에스엔에스로 잘렸다는 얘기가 이렇게 있더라고. 에스엔에스로 잘렸다는 얘기가 있는데 몇 댓글에 아, 막 그 씹는 얘기들이 많아. 왜 그러냐면 그 걔네들이 씹는 게 부러운 거야. 부러운 거. 월급도 많이 받고 뭐 맨날 텔레비 나오잖아. 뭐 연봉이 뭐 억대 연봉이고 뭐 몇 대 억대를 줘도 애를 그 하기 힘들고 어디서는 뭐 요번에 뭐 몇 천만 원 막 주고 막 그런 얘기가 돌잖아. 그러니까 셈이 나는 거야. 우리나라 사람들은 남이 땅에 사면 배가 아파. 그래갖고 거기서 댓글이 아주 휘황찬란하게 달리더라고. 배 아프니까. 근데 너희들은 현실을 알아야 돼. 그렇게 뭐 그런 애들은 그 뭐 몇 억대 받는 애들은 이게 드물어. 일반적으로 그냥 직장인이야, 직장인. 그래서 생각을 해봤는데 그 안 될 것 같은 애들 있잖아. 안 될 것 같은 애들은 그냥 힘들게 살지 마. 그리고 개발자 되겠다고 꾸역꾸역 그렇게 하지 마. 먹고 살 거 많더라고. 기본급여가 올라서 그 최저 시급이 올라갖고 은근히 괜찮더라고 그게. 그래서 나도 조금 생각을 하고 있어. 나도 옛날에는 걱정을 많이 했거든. 뭔 걱정을 했냐면, 야, 너희보다 내가 걱정이 더 많아. 너희들은 뭐 앞으로 정년이 얼마에 그건 막 미래 얘기잖아. 나는 옛날부터 얘기했잖아. 내가 서른 대 개발자 할 때 서른다섯이면 개발자 못한다 그랬어. 왜 서른다섯이면 못하냐면 서른다섯에 개발자를 보지를 못했거든. 그래서 서른다섯이 됐는데 그냥 나는 개발자 하고 있더라고. 근데 내가 그 다음에 뭐냐면 서른아홉에 정말 내가 그때는 서른아홉 됐을 때는 마흔 되면 개발자 못한다고 했어. 진짜 분위기가 뭐냐면 몇 년 이전 사람은 그 지원서를 넣지 마, 아, 그 프리 그 공고에 그렇게 해서 몇 년생 이하 이상은 그 지원서 넣지 마십시오. 이렇게 이런 게 꽤 많았어. 몇 개가 이랬어. 쭉 한 오십 개, 한 열 몇 개 정도 했으면 대여섯 개는 그런 게 있었어. 그리고 내 아는 업체 사장도 아유, 야, 또 요새 뭐 아니다 그러다가 마흔이 딱 넘었는데 그냥, 그냥 그 분위기 해서 하더라고. 그다음 지금 이게 다섯 개잖아. 그런데 지금도 똑같아. 저번에 얼마 전에 또 계속하고 지금 분위기도 다 하고 지금도 하고 내 우리 사무실에 나랑 비슷한 개발자도 있고 나보다 내 저번에 가려던데 육십 도는 아저씨도 개발자 하고 있다 그랬잖아. 근데 그렇지만 생각은 해야 되잖아. 어, 생각해보니까 이거 말고는, 나는 그 생각을 했었지. 이거 말고는 먹고 살 게 없으면 어떡하나 막 그런 생각을 조금은 했어. 조금 하지 많이 하지 항상 하고 있는 거고. 생각해보니까 먹고 살 거 많더라고. 우리 아들들 보니까 씨발 주말에만 저지랄해도 먹고 살더라고. 그러니까 너희들도 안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고, 어저께도 그, 그 이 채널은 알잖아. 꿈과 희망을 실어주는 채널. 어저께도 그 아저씨 같은 서른여섯 먹었나? 서른여섯 먹은 아저씨 그렇게 와갖고 그 안 될 것 같은 아들 아저씨잖아. 서로 민폐야 서로. 그러니까 그 사람 성격이 확 바뀌거나 뭐가 확 바뀌거나 뭐 확 해야 되는데 안 바뀌어. 사람은 똑같아. 내 프로젝트 가보면 개새끼들은 개새끼야. 그 개새끼가 바뀌질 않아. 그러니까 그런 애들이 개발자 하지 않는 게 좋아. 정말로. 그러면 나야 좋지. 너희들이 다 이게 없어지면 아직도 하고 앞으로도 지금 상황이 그래. 상황이. 난 현실만을 얘기하는 거야. 현실만을. 현실만을 얘기하는 거고, 뭐 이 채널이 돼서 너희들을 개발자를 끌어들여서 개발자를 하고 실력을 향상하고 그거는 하려는 애들한테는 얘기를 해. 이 채널 항상 그러잖아. 애들한테 뭐라고 혼내고 막 그러잖아. 왜 그런 줄 알아? 하려는 의지가 없는 애들은 진짜 욕먹고 가잖아. 의지가 있고 하려는 애들은 해. 그리고 이, 이 바닥이 호락호락한 바닥, 이 아저씨, 이 아저씨 눈깔 안 좋은데 잘 안 보여 솔직히. 그리고 난독증 좀 있어. 그런데 저걸 보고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야 저거 보지도 않는 데서 공부를 해갖고 지금 파이썬을 공부해. 서버 세팅은 지금 어저께 다 끝냈거든. 서버 세팅 다 끝내갖고 CentOS 칠 깔아놓고 거기다가 다 써서 이제 파이썬 서버 깔고 거기서 이제 뭐 이거 이렇게 이쪽 하고 에이아이 쪽으로 이렇게 하려 그러거든. 그래서 에이아이면 파이썬을 알아야 되잖아. 파이썬 기본적으로 아는데 좀 심도 있게 조금 공부해 보려고 파이썬을 지금 매뉴얼을 하고 이렇게 보고 있는데, 아씨 배지라나 배지를. 너 이런 거 할 수 있어? 노력하고 미친 척하고. 내가 옛날부터 난 개발자 별로 안 좋아한다고. 너무 힘들어서. 차라리 육체적 노가다나 그렇게 되면. 그리고 더 웃긴 게 뭔지 알아? 야 거기 용접, 우리 아들이 얘기하더라. 그 용접하는 아저씨는 월급이 천이백만 원이래. 용접하는 아저씨가 꽤 짬밥 된 아저씨지. 참, 이래서 나는 안 돼. <laughs> 내가 그 그 유튜버 되는 채널도 몇 개 보더라고. 봤어. 이것저것 보는데 그 애들이 그 이상향과 꿈과 뭐 이런 것만 얘기를 하더라고. 어, 나랑 거리가 뭐 지네들이 그 이입되는 거 있잖아. 그리고 아니면 해외 얘기, 뭐 해외 아니면 무지하게 선남선녀, 선남선녀가 개발 얘기하면 또 이게 조회수가 팍팍 올라가. 근데 나는 맨날 하는 소리가 개발자 하지 마라, 뭐 족같다, 니네 공부 안 하면 이렇게 되고, 내가 나봐라 씨발 존나리 공부하는데 눈도 안 보이고 족같이 공부만 존나리 하는데 이렇다고 빌딩 못 산다 이러고 앉아 있잖아. 내가 안 튄 것 같아. 그래, 나만 먹고 살아야지. 씨발 너희까지 먹고 살려면 힘들어. 알았지? 개발자 하지 마. 내가 딱 봐서 안 될 것 같으면 개발자 하지 말고 차라리 다른 거 해. 다른 거 진짜. 어이씨, 내가 옛날부터 용접을 봤으면 한 달에 천이백만 원씩 받았잖아. 용접을 할 걸 잘못했나? 들어가요.